자식 지가 잘났다는 거지 부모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아니죠. 부모와 관계, 부자지 간의 관계에서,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서 그런 관계가 형성되는 거죠. 예. 팔자에. 이렇게 다른 띠 자식은 비실비실했는데, 예, 뭐, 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뭐, 기본적으로 합의에 의한 인자가 태어났다 치더라도, 결국은 경금이 편관으로서 역할을 허물어지고, 정관으로서 역할을 하니, 반밖에 양에 차지 않는 아들이다. 이래 보는 거예요, 이게. 자생이. 그래서 어느 구석은 참 마음에 드는데 어느 구석은 반 못 채우잖아요. 정관이니까. 정관 자생이고 편관은 뭐예요? 사지잖아요. 좀 니도 좀 남자답게 좀 해봐라 하면 돼요. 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할 때 <laughs> 결국은 뭐예요? 예, 저 편관 역할을 다 하지 못하고 정관으로서의 역할로 돌아가 버리니까 참 차라리 저놈이 딸이 됐으면 방바닥 저래 잘 쓸고 닦고 하는 거 보니까 <laughs> 그런 식으로 어떤 그 띠에서 뭐예요? 그런 그 관성으로서의 환경을 어느 정도밖에 기대하지 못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예. 그래도 아빠 제가 있잖아요. 이러면서 형이 못하면 제가 할게요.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원리를 잘 확장해 보세요. 잘 확장. 확장을 잘 해보면은 그 자식의 그 직업이나 아주, 아주 고착화된 행동 성향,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런 부모에서 그 관성의 인자가 세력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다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팔자의 출발이 뭐냐? 팔자의 출발이 여기서 출발해요. 아, 또 괜히 해서. 알아먹겠습니까? Made. <laughs> Made in me다. 시간은 at이에요? 예? 시간이. 예, made in 맞겠죠? 좀 큰 단위의 시간은 그죠? 예. Made in 1991년. 예. 보통 since를 쓰죠, since. <laughs> 영어식으로 하면, since 1900. 근데 이게 운명적으로 보면 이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이게. 예. 그죠? 예? 우리 공간적으로 우리가 항상 뭐 made in Korea다, made in 뭐 아메리카다인데, 공간이 아니고 우리는 이 학문 자체의 출발이 뭐예요? 시간이에요, 시간. 그래서 뭐예요? 예, 이 1991년에 뿌려진 기운 속에서 만들어진 존재. 예, 그죠? Being made in. 이 여기서 being은 이 동명사가 아니고, 이 뭡니까? 뭐라 합니까? 이게 요새 웰빙 할 때, 그죠? 존재, 그죠? Being made in 1991년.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적으로 만들어진 환경. 그래서 이걸 보니까, 아, 이놈은 뭐예요? 절대로 관성을 허물어지지 않도록 올 때마다 무엇을 준다? 감동을 준다. 그래, 역시 니밖에 없다라고 결국 가게 되는 거죠. 이게. 한 배에서 나오는데 우째 그래 다르냐? 다른 이유가 뭐냐? Made in 이게 다르다. <laughs> 술은 뭐냐면 since다 뭐 이런 게 있죠. 그죠? 21년산. 이 시점이 중요하죠. 술은. 예, 술처럼 이 인간도 뭐라고 이 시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자, 그래서 우리가 가능하면은 이런 어떤 인자를 가지고 있을 때에 유도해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자, 거꾸로는 이제 여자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여자를 바꾸면 되겠죠. 여자의 경우에는, 여인의 경우에는 대체로 식상, 식신이나 상관의 그 장생 인자나 왕록지에서 자식을 유도해 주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인성도 무엇을, 식상을 아들로 보아서 또 인성도 무엇을 생왕록지에 이르는 자식일 때 딸로서 충실한 기운을 안고 태어난다고 보는 거죠. 보통 이제 인성이 너무 과다할 때는 자식을 낳을 때 힘들게 놓는 거죠. 이때 인성이 너무 과다할 때 자식을 얻는, 일반적으로 이제 자식을 힘들게 놓는데 딸이면 뭐라고 해요? 오히려 그 부모로부터 그 강한 기운이나 좋은 기운을 많이 가지고 온 자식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성운의 인자가 강화되어 있는 자식들, 결국 크면 뭐가 된다? 엄마가 되잖아요. 엄마가. 이 인성은 커서 엄마의 속성을 소리를 듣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딸이지만 누구 엄마가 되잖아요. 그래서 인성의 뜻을 충실하게 채운다는 뜻이에요. 누구 엄마가 확실히 된다. 예. 마찬가지로 식상입묘의 모양일 때 어떻게 해요? 예, 식상입묘의 모양일 때 무슨 생을 놓으면, 예, 축이 와서 미를 열어주면, 그죠? 예, 축이 와서 미를 열어주면은 이때도 이 축생이 뭐예요? 자식의 이 중요한 어떤 역할을 많이 수행해주는 자식이 되겠죠.
이게 미의 식신입묘는 바로 보이죠, 그죠? 예, 갑목이 뭐 한다고요? 갑목이 미에 입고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술에서도 사실 상관이 입고죠, 그죠? 상관 입고를 무엇이 열어준다? 진이, 그렇죠? 예. 물론 이제 축임묘진이 근본적으로 무엇을 해요? 인성을 절지로 유도하고, 무엇을 해요? 예, 식상을 강화되는 인자인데, 예, 요런 글자가 있어 방해를 올 때는 이 축을 쓰고, 그죠? 이런 글자에서 방해 놓을 때는 진을 쓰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입묘를 쓰고, 그죠? 그래서 식신이 뭐 하는 자리? 예, 록하거나 왕하는 자리죠, 그죠? 식신 갑목이 어디에요? 록 또는 왕이죠, 그죠? 을목일 때는 여기가 록이고 여기가 왕이 되죠, 그죠? 예, 록왕지. 그래서 그런 모양이면서 손상됨이 없으면 반드시 번영하는 자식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